할렐루야. 2024년 2월 1일 정령이 해 들어서서 2월달 첫째 날입니다. 우리 오은혜 어린이가 보는 생활영어책 페이지 52페이지에 Dialogue 3에 있는 일상생활에서 쓰는 대화를 이렇게 박혜미 동영상으로 올려봅니다. I want to deposit money in your bank. What type of account do you want? A 1-year fixed deposit. You can't make a withdrawal during that time. 예. 내가 은행에 돈을 예금하기를 원합니다. 예. 아, 그래요? 그러면 어떤 타입의 예금을 원하십니까? 아, 그건 1년짜리 정기 예금을 원합니다. 그거는 그때까지는 예금 출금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그래도 되겠죠? 아, 그런 뜻입니다. 재밌었나요? 오늘도 행복한 시간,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